자, 위스퍼 입장 조건, 입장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공개 이벤트, 공개 이벤트가 기갑단이 아닌 굴복자 이벤트여야 돼요. 굴복자 이벤트가 나타날 때 세 곳에서 어느 한 보스몹이 나타납니다. 그 보스몹 중 하나를 잡으면 되는데, 우선 첫 번째, 첫 번째는 이 동굴 안에 있거든요. 동굴 안, 맵의 위치는 여기, 여기에요. 여기 안에 얘 아닙니다. 얘 아니고, 이벤트가 뜨면은 세 군 중 한 대 랜덤으로 보스가 떠요. 여기랑, 그리고 두 번째는 저 가운데 있거든요. 두 번째는 여기 사이, 여기 동굴 사이, 동굴 사이에 나타납니다. 위치는 대략 요 정도. 그리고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요 나무 뿌리 안, 여기 안에 있거든요. 여기 안에서 젠이 돼요. 맵은 여기, 얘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 나오기 기다려볼까? 이제 곧 이벤트가 나오는데 저게 어떤 이벤트에 따라, 어? 굴복자 이벤트가 떴네요.
끔찍한 간섭이군. 뭘 해야 하는지는 기억하고 있겠지.
그러면은 확인해줍니다. 음, 여기에는 안 떴고, 어 뭐야, 저 이벤트가 끝나면은 보스도 같이 사라지기 때문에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잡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기에 넣고, 그러면은 가운데, 여기에도 안 떴네요. 그러면 어 여기 떴네요.
이 굴복자들에게 본때를 보여주죠.
요 이미 잡고 있네요. 이 사람들도 위스퍼 하나봐요.
그래, 좋아. 저제 개수를 증가시키게.
자, 보스를 죽였으니 저기 가운데, 가운데 이벤트가 뜹니다. 저렇게 포탈이.
이 포탈이 이렇게 떠요. 이거를 이쭉 눌러주시면 이제부터 시작이죠. 점프맵. 자, 위스퍼 타이탄 버전으로 여기 위에 올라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음, 깨주시고 아래로 쏙 후. 그냥 점프 후. 빨리는 안 가고 천천히 갈게요. 원래 구공구공 스킵이 가능하긴 한데 이거 발판 같은 거 다 조심하시고. 오, 방금 떨어질 뻔했어. 오마양. 이렇게 조심하시고 쑥 쑥. 어, 잠깐만. 오, 방금 발 미끄러졌는데도 가졌네. 여기에는 바로 오른쪽 쭉쭉 갑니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쭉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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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어요, 이거. 두두두. 자, 여기서 오, 음, 오, 방금 좀 위험할 뻔했어. 오호. 올라타 주시고 여기 이거 나오거든요. 이거 조심하시고. 음, 여기서는 그냥 가볍게 간다는 느낌으로, 튀어나와도 그냥 가볍게 간다는 느낌으로 꼈어 했는데 점프로 나와주시고, 여기는 저런 게 나오거든요. 저런 거 딱 타이밍 맞춰갖고 점프하시면 됩니다. 어? 오, 잠깐만. 오, 떨어질 뻔했어. 어, 쉣. 뭐에, 뭐에 맞은 거지? 여기에 저격수 있거든요. 저격수 조심하시고, 저격수는 여기 왼쪽 있는데 그냥 무시하고 가도 돼요. 왜냐, 에임이 구데기이기 때문에.
음... 자, 여기서는 저기 오른쪽 맨 위에 여기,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우선 여기 올라가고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 가시면 돼요. 엄마나 들어가 임마, 들어가. 우후. 그래서 딱 나오고, 그래서 오른쪽 여기 딱 요, 이거 보시고 오른쪽 여기 밑에 보시면 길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이쪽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여기서 오른쪽, 오른쪽, 왼쪽. 그래서 그냥 벽 붙잡고 그냥 달리면 됩니다. 이렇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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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안 떨어지니까 달리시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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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점프 한번. 여기서는 저기 저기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우. 헛 따! <laughs> 글쩍글쩍. 어, 근데 여기서부터니까 뭐 한 번 더 점프하면 되지. 후. 아, 뭐야. 자, 이렇게 하면은 다 도착했습니다. 음... 도착! 후! 점프맵은 끝났어요. 자, 헌터로 한번 가볼게요. 헌터도 뭐 마찬가지로 여기 딱 올라가고 여기. 부셔져. 아, 샷건 낄걸. 아, 내 다리. 헌터는 뭐 점프는 쉬우니까 이 단 점프도 있고, 헌터가 아마 위스퍼 구하기 가장 쉽다고 봅니다, 저는.
음, 음, 어? 우! 점핑, 점핑, 후두두두두, 헛, 헛, 음흠. 바로 오른쪽으로. 아, 이거 좀 늦었네요. 좀 늦었으니까 여기서 대기. 이것도 여기서 대기 타야 될 거예요 아마. 자, 가자. 오, 헛, 음, 슬라이딩. 아, 이 다음에 지금 워록 어떡하지? 나 워록 점프 제일 못하는데. 점프, 점프. 가자. 여기는 뭐 버그 있는지 모르겠는데 끼는 구간이 있더라고요, 약간. 아! 이렇게 죽을 수 있으니까 주의. 가가가가가가가가. 하지만 난 헌터다! 점프를 할 수 있지! 그렇지. 여기 뭐 신발 있으면 한 번에 저기까지 갈 수 있긴 한데 신발을 빼고 왔으므로 그냥 이렇게 한 칸씩. 음흠흠. 잠깐만! 오케이. 어? 짜세이, 짜세이, 따세이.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쪽으로. 쏙. 자, 오른쪽 아래.
응? 잠깐만. 잘못 갈 뻔했네. 짜자자자자자자자. 음, 알았어. 떨어질게. 가자! 헛, 헛. 요로면 헌터로도 아주 간단하게. 음, 오 분이나 걸렸네. 어우, 많이 걸렸어. 아우, 진짜. 그, 다시 읽을까? 짜잔. 워록으로 그러면, 음, 가보도록 하죠. 빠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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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이. 여기는 욕심내고 안 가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욕심내고, 욕심내지 말고 아주 천천히 한 칸 한 칸씩 가도록 할게요. 음, 천천히 아주 부드럽게 부드럽게 천천히 가줍니다. 굿. 여기도 욕심 부리지 말고 한 칸씩 스무스하게. 자, 여기서 앞으로 누르고, 누르고 있어야 돼. 왜냐하면 빨리 누르거든. 됐어. 어, 순간 이상한 짓 할 뻔? <laughs> 음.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난 아직도 여기 메커니즘을 모르겠어. 낄 때가 있고 안 낄 때가 있단 말이겠지. 여기는 워록은 한 번에 갈 수 있어요. 무조건. 저기까지. 이렇게 슬라이딩. 여기도 한 번에 갈 수 있습니다. 워록은. 여기만 편해 워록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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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수했다. 빨리 죽어. 모르고 점프 두 번을 늦게 눌렀네. 근데 여기서부터죠? 오. 여기 오른쪽 맨 끝에
영원히 표류하리라.
빠밤. 헛. 오른쪽 아래.
빛은 없다. 너는 지면의 끝으로 떨어지리라.
저게 힌트를 주는 말이었나 이게? 아, 이게 불안해. 한번 떨어질 것 같아. 한번 죽을 것 같거든요. 왠지 모르게. 따! <laughs> 에헤, 안 죽었다. 딱 올라오면 뭐든 해도 한 사 분 정도에서 오 분 정도 걸리네. 딱 워록으로 도착. 후.